디모데전서 5장의 요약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은 목회자는 세상으로부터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어떻게 거룩하게 돌볼 것인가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 성도의 경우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은 어머님과 아버님처럼 부모님처럼 섬기고 젊은 사람들은 형제 자매처럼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부에 대한 지침입니다. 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참과부와 젊은 과부로 나누는데 참과부의 명부를 만들어서 교회에서 돌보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참과부의 조건은 9절의 말씀 보니까 60세 이상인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0세 이상으로 과부의 명부에 올릴 사람들은 10절의 말씀에 보면 선한 행실의 증거를 가져야 하고 자녀를 잘 부양해야 하며 나그네를 잘 대접하였고 또 성도의 발을 씻기며 환난당한 자를 구제하였으며 선한 일을 행한 자여야 합니다. 더욱이 5절의 말씀에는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주야로 기도하는 사람을 참과부의 명부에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이 젊은 과부에 대하여서는 경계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13절로 11절에 재혼하기를 원하며 두 번째로 처음 믿음을 저버릴 수 있고 13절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며 수다를 떨고 게으르기에 쓸데없는 말을 만들 수 있으므로 경계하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이 과부들을 돌보는 순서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과부의 명부에 올린 사람은 4절 자손이 먼저 돌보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부모를 돌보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로서 부모에게 보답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8절에는 친척이 돌아보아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교회가 이들을 도와주라고 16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젊은 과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14절의 말씀 보니까 결혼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젊은 과부는 시집가서 아이들을 기르게 하여 사단에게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젊은 과부의 재혼은 오늘날의 재혼과 다릅니다. 지금은 성격이 안 맞고 경제적 어려움이 있으면 이혼도 하고 삼혼도 하고 그리고 사혼도 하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재혼은 오늘날의 재혼과 동일시키면 죄를 범하게 됩니다. 오늘날의 재혼은 거의 다 자신들의 욕망과 욕구에 의한 재혼입니다. 하지만 당시의 재혼은 과부된 자에 한하여 허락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젊은 과부도 16절의 말씀 보면 친척들이 또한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참 과부이든 젊은 과부이든 간에 친척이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도 더 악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가족과 친척을 위해 최선을 다하여 돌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 직분자에 대한 돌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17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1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면 가르치는 장로를 배나 존경하고 생계를 책임져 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장로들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19절에서 20절의 말씀 보니까 두세 사람의 확실한 증거로 판단하고 죄가 있다면 확실한 징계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두렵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목회자의 섬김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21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21절의 말씀 보니까 편견을 버리고 공평하게 하라. 경솔하게 안수하지 마라. 여기서 안수한다는 말은 직분자를 세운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직분자들을 세울 때 함부로 세우지 말 것을 간곡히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22절의 말씀 보니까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작은 나라인 교회는 성도들을 섬김과 돌봄으로 세상에 덕을 세우고 믿음의 질서를 이룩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원설교에서는 재혼의 문제와 교회에서 목회자를 청빙할 때 그리고 자녀들이 부모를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 있으니 꼭 여러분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한 일이 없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온전하게 살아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영광의 부활로 영원한 영생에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